안녕하세요. 혜안신녀 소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엔 여자분의 생년월일을 불러드릴 겁니다.
다리가 아파.
이분 다리가 아파요?
하중이 하중이 견디지를 못하네. 어?
네.
다리, 발, 발목하고 <laughs> 손목이 아파 죽겠어.
네.
진짜로.
네.
아,
이분 이야기 딱 지금 듣자마자 그런 거예요?
진짜로.
네.
발목하고 손목이 체중을 견디지를 못하나 봐.
음,
내가 무당하기 전에는 운동을 했어요. 무슨 샵이라고 말 안 해. 욕먹으니까.
네.
지금 살쪄가지고 나도.
네.
근데 어, 이 하중을 못 견뎌서 이 손목 발목이 엄청 아프네요. 이분은.
어,
우선 그것부터 저는 지기를 받았고요.
네.
이분은 생일 자체가 잘못됐어요.
아, 제가 불러드린 게 제 인, 인터넷에서 어,
네. 이 사람 생일 아니에요, 이거. 그리고 이 사람 생일이라 하더라도 시가 틀릴 거야, 시. 그래, 날짜가 틀릴 거예요.
음, 네.
어쨌든 이 양반은 만약에 본인 사주로 살았으면 외교관이 돼야 돼.
네. 아,
근데 자기 명대로, 자기 뜻대로, 자기 직성대로, 음, 자기 사주대로 못 살아. 그리고 어지러워. 이 양반을, 이름을, 이 사주를 들으니까 어지럽다고.
어,
조상의 뿌리가 뽑혔대.
뿌리가 뽑혔다고요? 안, 안, 아주 안 좋은 걸로 들리는데 저는.
이 사람 산소에 꼭 어, 조상님들 산소 있죠?
네. 네. 네.
그거 점검 좀 하셔.
음,
뿌리가 관을 감싸고 있네. 이해하세요? 무슨 말인지?
네.
나무 뿌리가 관을 감쌌다고.
네. 어, 그러면 안 좋, 아주 안 좋은 거 아닌가요?
안 좋죠.
음,
남자가 여자 되는데.
네?
남자가 여자 된다고.
그건 어떤 말씀이에요?
아이고, 요즘 세상에 왜 트랜스젠더 알죠?
네.
남자가 여자 되는 세상이라고.
그, 그게 묘, 묘 때문에 그런 영향이 있어요?
그럼 조상의 묘가 아휴, 탈이 났는데 저는 그렇게 보입니다.
이분이 그러면 지금 이제 현재
약을 먹나 보다, 이 양반이. 약. 약 냄새가 확 올라온다. 이 양반이 먹는 건지 얘네 집안에 약을 먹고 돌아가신 분이 있는 건지 약 냄새가 확 올라온다.
음,
그분 풀어주세요. 그분. 그분이 문제야.
양냄새.
어우, 세다, 야. 이 집도, 이 집도요.
네.
조상이 뒤집혔어. 하, 공줄이 다 끊어졌어. 얘네 어머니가 돌아가셨나?
네.
약을 먹고 돌아가신 건가? 약을 많이 먹고 돌아가신 건가? 병세에 약을 많이 드신 건가? 약 냄새가 엄청 올라온다, 야.
어,
심각하네요. 남자가 여자 되는 세상이래. 할머니가.
그렇게 <laughs> 말씀하세요.
<laughs> 왜 그러신지 모르겠어. 남자가 여자가 되는 세상이다, 얘. 예, 세상에.
또, 또 이제 좀 이분의 그러면 현재와 앞날에 좀 보이는 것들이 또 어떤 게 있는지.
아, 그만 먹어요. 그만. 그만 먹으라고.
네.
술이든 음식이든 그만 드셔. 그러다 곧 간다, 진짜. 건강이 많이 해로워진다 소리야.
음,
지금도 건강이 좋지는 않아요.
네.
그리고 어딜 이렇게 돌아다니는지 왜 이렇게 다리가 아픈겨? 아우 씨. 아주 전국 팔도를 다 돌아다니나 봐. 아우. 아우 다리 아파. 발목 아파 죽겠어.
어, 그게 바로 이렇게 다리로 아프시고 느껴지는 거예요.
그럼 우리 무당들은 지기를 받는다니까요.
음,
상대방이 가지고 있는 질병, 성격, 말투, 생각, 마음 다 느껴져요.
네, 네, 어, 네, 어.
다 그대로 와. 그래서 우리 무당들은 아우 이게 진짜로 어... 지기 받다 죽어. <laughs> 내 병인지 네 병인지 모를 정도로.
그러니까 몸이 좋지 않겠어요. 네. 막 굿하시고 이럴 때는 또 그분의,
초토화 죽어나요. 우리 횡수매기 하잖아요.
네, 안 좋은 거, 네,
동지풀이 뭐 삼재풀이 하잖아요. 대수대명 특히 아프신 분들 우리가 풀어드리잖아요.
네.
아, 아,
그대로 선생님이 몸으로 아픈 걸 느끼신다고.
그래요. 그래갖고 나 있잖아, 이번에 동지풀이 했거든요.
네.
속옷 받자마자 그 다음날 풀어냈어. 동짓날.
너무 힘들어서.
아, 죽을 뻔했어요. 헛구역질 나오지. 해산부정 애기 낳다가 잘못된 거 막 부정 들어오지. 죽을 뻔했어 진짜로. 진짜 감사한 줄 알아야 돼. 작은 금전으로 진짜 개인 개인 굿해주고 풀어주고 씨.
진짜 아우 우리 진짜 감사하다고 얘기하셔야 돼요. 응?
네. 그렇죠. 그래도 선생님이 좀 힘든 안 좋은 것들을 다 풀어주시니까 또 그분들 이제 또 제갓집 분들이 잘 풀리겠죠.
그럼요. 네네.
네. 이, 이분한테 이제 좀 마지막으로 좀 어떻게 보면 조심해야 될 거나 보이는 것들이나.
아, 이제 건강을 좀 신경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왜냐면 몸이 너무 안 좋아.
어,
그리고 조상도 조상이지만 이 스스로가 약을 많이 드셔.
어,
아파서 뭐 위약, 뭐 간약, 뭐 약을 너무 많이 드시고 건강이 위태롭습니다.
음, 음,
신경 쓰세요. 꼭.
네, 혹시
뭐 매번이 구설이고 매번이 관재죠. 뭐 관재를 끼고 살아야 돼요.
이 사람, 어,
네. 맨날 여기서 저기서 시끄럽게 나를 괴롭히는 이들이 많아.
음,
근데 무해무덕하게 잘 넘어갈 거니까 그거는 걱정 안 하셔도 돼.
네, 네,
그냥 그런 구설로 명을 떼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관재로 명을 산다고 생각하시면 돼.
네.